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어떤 의미로 영상을 켰느냐, 오늘 등 운동 한번 하려고 영상 켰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턱걸이 하실 때 등을 쭉 늘렸다가 잡아주고, 늘렸다가 잡아주고, 견갑을 뺐다가 잡아주고, 뺐다가 잡아주고, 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팔로 당기면은 약간 요, 요런 식으로 어깨가 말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팔로 당기지 마시고 잡은 상태에서 견갑 잡아주시고, 잡은 상태에서 당긴다. 팔꿈치를 밑으로 내려주신다. 약간 앞으로 당겨서 밀어주신다. 가슴 내밀고 이렇게 턱걸이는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처음에 바로 당기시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은 낮은 철봉 있어요. 집 근처에 보면 낮은 철봉인데, 낮은 철봉에다가 발을 대시고 하시거나 아니면 의자 같은 거 있으시면은 두시고선 당기시면 돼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는 똑같아요. 다리를 여기에다 올려주시고 약간 옆쪽으로 와서 한번 볼래? 다리를 옆에다가 올려주시고 자세는 똑같아요. 여기서 그대로 견갑 모아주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등을 끝까지 수축 이완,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제 집 근처에 요게 철봉이 또 낮은 게 있어요. 그럼 다리를 대고 그냥 당기시면 되고, 이제 이렇게 좀 철봉이 좀 높이가 있다 그러면 의자 같은 거 받치시고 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팔로, 여기 옆에서 한번 보시면은 팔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턱걸이 이런, 이런 식으로 팔로 당기면은 후면, 후면 근육이랑 팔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잡아주시고 견갑을 잡아주신 상태로 등으로, 가슴을 붙여주신다는 느낌으로 등으로 당겨주시면 더욱 등 쪽에 큰 자극을 챙기셔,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맨몸 운동 때 뵙겠습니다.